자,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아발란체를 가지고 왔는데, 아발란체 호재 나왔거든요, 오늘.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해석을 해야 되고, 향후에 어떤 것들이 나올지 차근차근 이 준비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는데, 저는 어떤 걸 준비하고 있고 현재 꼭 포인트로 봐야 되는 부분들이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1425분 정도가 입장을 해 있으신 무료 카톡방 링크를 여러분들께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료 카톡방에서는 시황 그리고 간밤에 나온 뉴스들 바로 정리해서 전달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물린 코인 진단이나 아니면 새롭게 들어갈 종목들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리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코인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 제가 조금이라도 이 방 안에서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저랑 함께 조금이라도 편하게 매매 진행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 링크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온 내용을 좀 보자면, 일단 코인베이스 아발란체 USDC의 거래 기능을 출시한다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자, 물론 DeFi 쪽은 지원하지 않는다라고 했지만 이 부분, 이게 만약에 잘 되는 모습이 보여주게 된다면 허용하는 모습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과거보다는 확실하게 기대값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부분만 놓고 보더라도 호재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이 내용이 추가적으로 우리에게 좋은 영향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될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일단 내용 자체로만 놓고 본다면 아발란체에게만 좋은 것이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서로 간에 윈윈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USDC의 점유율은 현재 25.8%인데 테더에 비해서는 좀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 점유율을 어떻게든 높이려는 움직임이 보여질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아발란체는 이러한 흐름에 어느 정도의 호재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 코인베이스 입장에서도 점유율을 높이는데 이 회사의 노력에 어느 정도 연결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야, 이거는 괜찮네. 그러면 아발란체는 새로운 고객을 끌어들이는 거고 생태계의 호환성 상승하는데 이 긍정적인 시너지를 연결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USDC의 장점이 뭘까를 좀 생각을 해보자면은, 자, 테더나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공격이 들어가는 얘기들이 계속 나옵니다. 근데 이 USDC를 운영하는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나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기도 하고 미국 관할 하에 여러 가지 규제를 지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특별하게 공격을 받는 모습이 많이 보여집니까? 없죠. 안정성 부분에 있어서는 이 USDC가 시장에서 가장 좀 도드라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은 아발란체가 제대로 수혜를 받는 이 시장 환경을 좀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시 이 USDC 거래 기능 출시에 대한 부분만 생각을 해보더라도 과거에 이 뉴스가 나왔을 때 상승을 한 코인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작게는 5%, 많게는 10% 이상. 자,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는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호재들 계속 나왔으니까 아, 상승 준비하면 되겠다. 물론 지금 가격을 놓고 봤을 때에는 좀 아쉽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시장의 상황이 조금 아쉽다 보니까 그 아쉬움이 가격적인 아쉬움으로 연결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저런 호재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고래가 눈치 보다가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어느 순간 딱 반응을 해줄 거거든요. 그랬을 때 최소한 여기를 뚫는다라는 보장은 못하더라도 여기를 시도하려는 이런 움직임 충분히 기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상승을 위해서는 고래가 스타트를 언제 끊어줄까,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제가 이런 부분들 계속해서 보면서 이 부분을 참조해서 카톡방을 통해서 우리 이 호재 나왔으면 이제 수익 먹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수익 볼 수 있도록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시간 뉴스 역시도 함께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비교적 편안하게 혼자 하는 것보다는 쉽게 매매하시는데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제가 항상 부탁드리는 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12월 9일 제 영상 보시고 숫자 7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엠블 5.2원에 5.6원까지 보자고 오후 3시 31분에 여러분들께 안내 문자, 이 오늘의 코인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본격적인 상승이 다시 한번 나왔고 지금 이 순간에도 6.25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문자를 보시고 매매를 하셨다면 어렵지 않게 최소 8% 이상의 수익은 창출이 가능하셨을 것이다라는 거 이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신데, 자, 이렇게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분명히 이전에 엠블 관련되어 있는 staking 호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가 어떻게 쌓여가는지 저는 계속 보고 있었죠. 근데 갑작스럽게 이 초반에는 흥행을 못하다가 흥행이 쫙 되더라고요. 아, 이거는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이건 확신을 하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호재가 확실하다 보고 이렇게 수급이 확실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데, 제가 다음 종목들 역시도 지금 말씀드린 이 로직 그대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 엠블과 같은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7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엠블처럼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코인 시장이 너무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혼자서 보시기 상당히 힘드실 겁니다. 힘든 건 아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여기서 우리가 손을 놓고 그냥 방치만 하고 있을 수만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내게 필요한 건 올바른 정보, 그리고 그 정보를 올바르게 해석을 하고 있는지, 이걸 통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전략을 짜야 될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른다? 정답 말씀 못 드립니다. 제가 신도 아니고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 종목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해보고 현재 시장의 큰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이 종목을 봐야 될 근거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데 성공률을 높여갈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함께 하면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종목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무료 링크 보내드려서 조금이라도 시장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이상 유건이었습니다.